아빠 출근한다. 나 나가자마자 누가 내 앞에다가 장판 깔았었는데?
나야.
그게
미안하다.
왜 그랬어?
나야. 난
그게 나야.
두,
두비두바.
일부러 그런 건 아니었고,
너 스코 될 뻔했잖아.
히히, 죽어라.
나, 나, 내, 나 순간 내장판인 줄 알았어.
나도 내장, 어, 나도 네가 있는 줄 몰랐단다. 찾았는데 내 옆에 사람이 하나 더 있더라고.
어.
음.
괜찮아, 죽는 건 너 하나뿐일 수도 있는 걸.
실리안 해줘.
싫어.
히히히.
웨이 해줘.
조각성기.
실리안 웨이 둘 다 얘기했는데 난 난나를 썼어.
선생님, 저 아니에요? 어라?
아, 이제 딱.
아, 아, 오케이, 오케이. 엔티알 당함.
<laughs>
나 엔티알 당함.
<laughs>
알잘딱이라며. <laughs>
아, 엔티알 당했어.
갈 거다.
초각성기 박아줘.
싫어.
왜 싫어?
싫어.
해줘.
알았어.
나이스.
막타 아무도 안 치는 거야. <laughs> 그거 다, 왜 다 거기 가는데.
어? 여기 깨졌다고.
이거 내가 이제 안 치면 되는 거야?
막타 누군가 치겠지.
이거 내가 이제 안 치면 되는 거냐고.
아, 빨리 해줘. 최후의 일 인, 최후의 일
다 똑같은 생각한
어, 어,
인 쓰지 말고.
거 개웃기네.
어, 어!
어? 어?
어.
아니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, 안 죽어.
최후의 일 인 해드렸잖아요?
어? 어?
진짜.
어?
아, 알았어. 알았어. 아니,
나한테 왜 그래.
예.
어라.
미안해. 죄송해요.
아니, 먹분이 이거 하고 쉬어야겠다. 안 되겠다.
보.
아니, 난 안 죽을.
바꿔줘요? <laughs>
뭐,
우리도 시작 필요해. 나 시작 필요하다고.
악력.
<laughs>
음, 도망가.
아, 맞았어.
브리핑 하는 의미가 없다.
아니, 맞고 나서 들린다고.
맞고 나서 들린다는 게 도대체 뭔 소릴까?